27쪽에 y는 루트 x 그래프가 있고요. 근데 이제 어떤 점 P에 대해서 그 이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 라 할 때 이제 여기 A가 2,0이죠. 근데 지금 이제 PH-PA에 대해서 이제 T가 무한으로 갔을 때 값을 구해야 돼. 그러면 일단 여기가 T야. 여기가 T면은 PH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이게 우리가 PH 구해야 되잖아. 근데 PH 길이는 그냥 이거지. 길이 어떻게 될까, 나연아? 여기 좌표가 X 좌표가 T니까 이 길이는 그냥 T라고 볼 수 있지. 맞잖아. 0에서부터 T까지. 이 길이는 T잖아, 맞지? 그래서 PH는 그냥 무난하게 T라고 하면 되겠죠. 선분 PH 길이는 T다라고 하면 되겠지. 그럼 이제 구해야 되는 게 뭐야? PA 구해야 돼. PA는 어떻게 할까? PA는 결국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해야 되지 않나? P와 A. A가 어쨌든 2,0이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때리면 PA는 루트 해가지고 이거 빼기 이거 t-2 제곱, 그리고 이거 빼기 이거 해서 제곱하면 또 그냥 루트 t 제곱하면 t죠. 두 점 사이의 거리 이거지. 지금 이건데 그럼 이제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? 얘는 t고 얘 대신에는 얘네를 때려 넣는 거지. 그렇게 하면은 limit t가 무한으로 갈 때 pH 대신에는 t 마이너스 pa 대신에는 얘 루트 t 마이너스 2 제곱 플러스 t가 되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어허, 그래서 일단 요 안에부터 조금 정리를 할까요? 안 했는데 이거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4t 플러스 4 플러스 t니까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네. 고칠게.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. 이렇게 되겠지. 응. 그러면 이제 이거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대로는 우리가 무한 무한 넣어봤자 정리가 안 되니까 무한 마이너스 무한 꼴이잖아. 어떻게 해야 돼? 유리화 해야 되겠지. 유리화 해야 돼. 유리화를 위해서 이 밑에 1 있으니까 양쪽에다가 뭘 부호 반대 곱하는 거죠. 하면은 T 플러스 루트 t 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3분의 이제 위에는 합차하면 t 제곱에 마이너스 해가지고 알맹이 t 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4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분자 정리하면 t 제곱이랑 마이너스 t 제곱 없어질 거 아니야, 맞지? 한 번 더 쓰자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이건 없어질 거고 플러스 3t 나올 거고 마이너스 4 나올 거 아니야. 이제 뭐 됐어? 무한분의 무한꼴 됐지. 무한분의 무한꼴. 자, FM 한 번만 더 해볼까? 왠지 까먹은 것 같아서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대로는 무한분의 무한꼴이니까 위아래로 t분의 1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더라? 얘랑 얘랑 1이지. 1. 얘가 요 루트 안에 들어가면 t제곱분의 1 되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루트 안에 얘 1 되고 마이너스 t제곱 얘 만나면 마이너스 t분의 3. 얘는 t제곱분의 3. 이렇게 됐었지. 분의 얘랑 얘랑 3. 얘랑 얘랑 t분의 4. 이렇게 해서 t에다가 무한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됐었지? 무한, 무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0 되죠? 이것도 0 되고 이것도 0 되고 이것도 0 됐었지. 이게 남는 게 뭐야? 1 더하기 루트 1이니까 1이지. 2분의 3 이렇게 되겠지. 나연아. 그 바로 하는 방법도 있지, 나연아. 나를 좀 봐. <laughs> 좀 봐. 바로 하는 방법 뭐? 이 1차야? 1차지? 얘도 따지면 몇 차야? 1차잖아. 얘도 1차지. 계수만 갖고 어떻게? 1이지. 얘도 계수 얼마야? 1이지. 더하기 1. 분의 얘 계수 얼마니? 3. 해도 바로 나오죠. 이런 식으로 했었지.